네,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핵발전소 오염수를 지난 24일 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전성을 둘러싸고 현지 어민과 시민단체, 주변 나라 등 국내외 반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국 곳곳에서 일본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방류를 규탄하는 집회가 열리고 있고요. 중국은 일본 수산물의 수입을 전면 금지하면서 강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한국원자력안전재단 이사장을 지냈던 김혜정 지속가능발전연구센터 공동대표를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대표님 먼저 일본이 지난 24일 후쿠시마 오염수를 해양에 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는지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시는 대로 사고가 12년 전에 발생을 했고 핵연료가 녹아내리고 수소 폭발한 최악의 사고인데, 이런 그 사고가 난 원전에서 발생한 오염수를 해양 방류한 사례는 일본이 지금 처음입니다.
예.
예를 들면 1979년 미국 쓰리마일 원전 사고 때도 액체 방사능 폐기물이 발생했는데 그때 양은 지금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7,500톤밖에 안 됐고요.
네.
당시에 그 사업자가 대기 방출이나 고체화 강으로 배출하는 세 가지 방식을 고려하다가 주민 소용성 이런 걸 고려해서 대기로 방출을 했고, 또 1986년 체르노빌 원전 사고 때도 발생한 액체 방사능 폐액은 지금까지 임시 저장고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난 지 12년 동안 그 깨진 원자로 안에 핵연료를 식히기 위해서 퍼부은 그 냉각수를 식힌 방사능 오염수가 지금 이제 해양으로 방류되고 있는 상황에서, 세계에 유례가 없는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사실 이거 막지는 못할 망정 동조하고 있어서 정말 그 참담한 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뭐 대통령실도 그렇고 뭐 국민의힘 지도부도 그렇고 연일 회로 또 점심을 먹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여러 가지로 국민들 참 이게 쇼로 좀 느껴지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네.
자, 대표님, 일본 정부에서는 인체에 영향이 없는 수준까지 오염수를 완전히 희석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특히 알프스로 불리는 다핵종 제거 설비를 이용해서 정화를 할 경우에 거의 뭐 인체에 무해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대표님께서는 원자력 분야의 또 전문가이시기도 한데 정말 안전할까요, 이게?
아니, 안전할까요? 물으면 안전하지 않습니다.
예.
만약에 정말 안전하다 그러면 일본이 <laughs> 국민들이 뭐 많이 말씀하시지만 일본 안에서 재활용하면 되지 왜 그것을 방류를 하겠습니까?
그럼요. 굳이.
안전하다 그러면 방류할 이유도 없고 또 우리가 반대할 이유도 없습니다.
예.
안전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일본 정부가 알프스 시설을 가동하면 뭐 안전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원래 2013년에 일본이 알프스 시설을 처음 가동할 때 삼중수소 외에 뭐 63개 핵종입니다. 삼중수소까지 치면 64개 핵종이고요.
네.
삼중수소 외에 방사선 핵종은 불검출 수준으로 처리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지만 그동안 숨기고 있었는데 2018년 언론을 통해서 알프스 처리 오염수의 72%, 그러니까 알프스를 처리한 오염수의 72%가 기준치를 초과하고 많게는 2만 배까지 초과한 핵종도 확인이 된 게 이제 알려졌습니다.
예. 네.
근데 알프스는 사실 지금 삼중 수소뿐만 아니라 탄소 14라는 방사선 에너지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5,700년이나 되는 탄소 14도 원천적으로 제거하지 못하고 스트론튬 90이라고 있어요.
예.
그 굉장히 유해한 핵종인데 물에 잘 녹고 해저에도 잘 침전이 되고 해양 생물에도 잘 유입이 되는데 이게 이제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 않아요.
아하. 예.
뼈나 치아에 협착해서 백혈병이나 골수암 같은 걸 일으키는 원인 물질인데 이거는 알프스 처리했더니 기준치를 5만 배, 2만 배 초과했습니다.
아하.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또는 한국 정부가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후쿠시마 오염수는 삼종 수소만 문제가 아니고 말씀드린 뭐 스트론튬 90이나 탄소 14 같은 그런 유해한 핵종이 삼종 수소 외에도 63개가 들어있고 백보를 양보해서 일본 주장에 따르더라도 알프스 처리해서 이게 방사능 물질이 없는 상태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64개 핵종이 기준치 이내라는 명목으로 계속 매일 바다로 흘러나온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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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자, 많은 국민들께서 단순히 그냥 핵 오염수가 해양으로 방류되면 좀 상당히 인체에 나중에는 몇 년이 지난 다음에는 먹이사슬에 의해서 좀 유해할 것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또 구체적으로 어떠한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지를 짚어주시니까요.
네.
꽤 상당히 좀 섬뜩하게 느껴질 정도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는 국민들의 불안감을 덜어줘도 시원찮을 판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내식당 메뉴를 수산물로 회, 접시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모습들이요. 일본 정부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건 뭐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 그야말로 쇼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아, 참. 예.
정부가 정말 국민 안전을 위한다면 오염수 투기를 저지하는 데 집중을 해서 오염수가 해양으로 방류되지 않게 하는 것이 정부가 해야 할 본분인데 지금 뭐 수산물 먹는 그런 일종의 퍼포먼스 같은 쇼를 하는 거는 결국 지금까지 해온 대로 오염수 안전성을 홍보하는 연장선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참,
그런 점에서 참 문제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요. 상당히 좀 국민들의 정서와는 좀 정반대의 좀 행동들을 하고 있어서 의아스러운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닌데, 자, 이런 국면에서 오히려 더 정부에서는요, 이 과학적으로 안전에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야당 등에서는 이른바 오염수 괴담을 유포해서 수산업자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다. 국민들을 불안감을 가중시키면서 수산물을 불매운동, 사지 않도록 이렇게 부추기고 있다. 이런 형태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뭐 여러 여론조사 결과를 보셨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국민의 절대적 다수인 뭐 약 85%가 반대를 하고 있잖아요. 오염수 해양 투기예요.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야당 지지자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85%인데.
예.
그러니까 어느 특정 정당이 반대한다고 해서 국민들이 무조건 따라간다라고 그렇게 치부하는 것 자체가 국민을 정말 바보로 취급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사실 그렇게 말하는 지금 집권 여당이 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여당이야말로 일본 정부 대변인이나 똑같이 하면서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내용을 국민들에게 강요하고 사실 제가 정부가 발표하는 여러 가지 뭐 괴담 뭐 카드 뉴스나 홍보 동영상을 보면 그게 가짜 뉴스가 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이야말로 국민들의 절대적인 반대를 말하자면 무시하기 위한, 그래서 마치 이게 야당만 반대하는 것처럼 가려고 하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예. 이게 오염수가 안전한데 야당 등 그리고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오염수 괴담을 유포하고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국제원자력기구인 IAEA에서도 국제 기준에 이제 부합한다 이렇게 확인을 했음에도 또 보면 이 보고서에는 어떠한 결과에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오염수 방류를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측에서는 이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이 발언이 워딩이 국제기구의 일반적인 검토 표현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이 분야에 또 이사장님도 역임하셨는데 일반적인 표현으로 IAEA가 이런 표현을 씁니까, 이사장님?
그 IAEA 사무총장이 국내에 들어와서 일부 언론하고 인터뷰하면서 그런 표현을 썼는데요.
예.
우선 제가 이제 IAEA 말씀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그 IAEA가 과학적이고 또 뭐 국제적인 절차에 따라서 그 보고서를 작성하고 발표했는지에 대해서 우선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예.
이 IAEA는 일본 정부가 해양 방류를 결정하기 1년 2개월 전에 이미 해양 투기가 국제 기준에 부합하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낸 기구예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2013년 4월 13일에 2021년 4월 13일에 해양 방류를 하겠다고 결정을 발표했는데 IAEA는 그로부터 1년 2개월 전인 2020년 2월에 일본의 해양 방류가 국제관항에 부합한다 이런 입장을 공식적으로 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객관적인 위치에 이미 있지 않은 거죠. 그렇게 하는 그 IAEA가 그 일본 정부가 오염수 해양 방류를 결정하겠다고 한 이후에 이 해양 방류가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지 또는 안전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다고 그 일본 정부 의뢰를 받아서 최종 안전성 검토를 했는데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이제 7월 초에 발표된 후쿠시마 아니 그 국제기구 IAEA의 최종 검토 보고서를 보면 그 말씀하신 대로 해양 방류가 뭐 국제 안전 기준에도 부합하고 인체와 환경에도 영향이 없고 주변군에 미치는 영향도 미미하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잖아요.
네. 예.
그런데 이미 언론에 나왔지만 그 IAEA가 그런 결정을 발표하면서 실제로는 뭐 물고기라든가 해저토, 해양 생물에 대한 환경 시료 분석 결과도 포함하지 않았고 또 1,070개가 되는 탱커 중에서 도쿄전력이 떠준 3개의 오염수 시료 샘플 중에 1개 결과만 나온 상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프스 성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성능 검정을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염수 해양 방류가 안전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IAEA를 처음부터 해양 방류를 지지한 기구가 사실상 일본 정부가 지금까지 주장하던 내용을 그대로 인용해서 발표를 하고 그러고 나서 저는 결함이 그렇게 많은 보고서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 면피성 발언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뢰할 수 없는 거죠. 네. 예. 예. 이게 자기들 빠져나가는 그 발언을 살짝 걸쳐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책임질 수는 없다.
그렇죠.
뭐 이런 거 정말 비겁한 건데.
네. 아니 책임질 수 없는데 해양 방류가 안전하다고 주변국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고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죠.
예. 이렇게 단언해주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이야말로 그 IAEA가 얼마나 정치적인 기구이고 실제로는 객관적이고 과학적이지 못한 기구를 저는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정부의 또 발표를 보면은요, 일본 정부가 해양에 방류하는 오염수 측정 자료를 매시간 공개하고 혹여 이상이 발견될 경우 방류를 중단하고 우리 정부에 알리기로 했다라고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한국 전문가가 현장 IAEA 사무소를 정기적으로 방문했다라고도 덧붙였는데 이런 조치가 실질적으로 좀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그걸 얼마나 신뢰성이 있을까도 궁금합니다. 의문이고요.
근데 그 뭐 질문 내용에 다 나와 있지만 사실
예, 이게 가능할까 싶어요, 이게.
아니 그 가능한다 하더라도 그게 갖는 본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뭐 오염수 측정 자료를 공개한다 하더라도 그건 도쿄전력이 공개하는 거잖아요.
예. 이게 좀 데이터에 얼마나 신뢰성, 정확성이 있을지, 투명성.
예, 그러니까 데이터 신뢰성은 사업자가 공개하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뭐 긍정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한국 전문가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뭐 그 원자력 안전기술원의 관계자가 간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럼요. 어떻게 믿습니까? 예. 네.
뭐 관계자가 간다 한들 IAEA 사무소가 하는 기능 자체도 IAEA가 그렇게 밝히고 있어요. 안전성을 검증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거기서 관찰한다.
예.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해서 IAEA가 그 관찰하는 사무소에 가서 그야말로 검증이나 조사하는 게 아니고 시료 채취를 하는 게 아니라 방문해서, 방문이라는 게 그냥 방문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 것이야말로 오히려 오염수 해양 방류에 면죄부를 주고 더 그걸 정당화하는 형식적 수순에 또 이제 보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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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또 이 일본 정부에서는 봐라, 대한민국 너희들 전문가들이 직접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좀 현장에 와서 직접 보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또 말할 수 있는 명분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일본, 아, 참.
저는 그러니까 명분 제공하는 거에 참 하는 거라고 봅니다.
예.
아니 무슨 아무런 긍정권한도 없는데 가가지고 방문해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뭐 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요.
결국은 도쿄전력이 제공하는 자료와 뭐 도쿄전력이 하는 거 방문해서 보는 거는 오히려 정말 그야말로 면죄부만 주는 거에 더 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뭐 가서 실질적으로 조사, 검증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하고 있나 관찰하는 거. 일반 국민들 보내도 그 정도는 하겠습니다. 그냥 뭐 관찰하는 거니까요. 예. 뭐 굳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네. 그것도 우리가 직접 관찰하는 게 아니고 그 관찰하는 사무소에 방문한다는 거 아닙니까?
아하. 방문해서, 예, 예. 그 간접적으로 한다는 거. 그게 과연 얼마나 이게 실효성이 있을까?
예. 예.
자, 그런가 하면 이 오염수 방류 이후로 해류의 이제 흐름에 따라서 오염수가 먼저 도달하는 곳이 우리나라나 중국에 이제 우리 국민들의 상식으로 보면 일본하고 아무래도 가깝기 때문에 우리나라나 중국에 가장 먼저 해류가 오지 않을까 싶은데 보니까 이 캐나다와 미국 쪽으로 먼저 해류가 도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게 정확히 맞는 이야기입니까?
후쿠시마가 태평양의 면에 있으니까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잡힌 참치에서 후쿠시마발 세슘이 검출되기도 했고 또 태평양에서도 세슘이 검출되었습니다.
예. 아하. 예.
근데 문제는 그 독일 헬름홀츠 연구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가 만약에 해양 방류되면 7개월 안에 제주도, 18개월 뒤에는 동해 대부분으로 퍼질 것이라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일본의 가나자와 후쿠시마 히로사키 3개 대학의 연구진이 만약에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면은 1년 안에 방사능 물질이 한반도 해역에 도달한다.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게 미국이나 캐나다에 먼저 간다 해서 우리나라에 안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짧게는 7개월, 뭐 1년, 그다음에 18개월 이럴 때는 다 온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한반도에 영향이 없다는 걸 뭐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뭐 여당이나 이런 데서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짧게는 7개월, 많게는 뭐 길게 잡아봤자 1년 반 후에는 우리 바로 코앞으로 이 오염수가 이제 온다는 건데 참 말장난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예, 예. 네네.
대표님 보니까 지금. 자, 오염수 이제 도착에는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역을 또 물리적으로 또 막지 않는 이상 일본 해역에 있던 물고기들이 우리나라도 얼마든지 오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해류하고 또 관계없이요. 어떻습니까, 대표님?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뭐 해외의 기관이나 대학의 시뮬레이션 결과가 결국 그 해류 흐름에 따라서 후쿠시마 오염수의 영향을 받은 그런 물고기들이 얼마든지 우리 바다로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은 뭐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럼요. 예.
실제로 극히 일부의 물고기를 제외하고 한 장소에서 머무는 어류가 없어요.
그럼요.
그래서 아예 고정된 서식권이 없는 아주 해유성, 대해유성 물고기들도 있고, 그리고 또 걱정되는 거는 꼭 일본산이 아니더라도 후쿠시마 해류의 영향을 받은 뭐 원양산, 중국이나 대만산, 러시아산 이런 물고기로 다 우리 식탁에 올라오거든요.
예. 아하.
그래서 사실 이제 광범위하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조사하고 살펴봐야 돼서 그런 것들이 정말 우리 국민의 안전을 생각할 때 진짜 여러 가지로 걱정되는 일이 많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네.
지금 당장 이제 일본의 이제 해양 방류가 결정되면서 뭐 각종 기관들에서 이제 우리 지역만 놓고 봐도 전라남도도 그렇고 광주시도 그렇고 일본산 수산물에 대해서 이 검사를 철저히 하겠다 뭐 이런 워딩이 담긴 자료를 꽤 많이 보내오는데 일본산 수산물이 지금 문제가 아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미국산도 이 또 수산물에 얼마든지 방사능에 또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또 식탁에 그러니까요.
네, 오염수가 해양 방류되면 뭐 물고기가 딱 국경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예. 그러니까 일본 해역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네, 예, 해류는 흐르고, 네.
예. 참, 예.
자, 대표님, 정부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거의 일본의 또 입장을 상당히 두둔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이미 방류는 시작됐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멈출 수 있는 방법 없겠죠? 어떻습니까?
그건 정부가 유엔 해양법이나 뭐 런던 조약 위반으로 제소를 하는 건데 국제법에.
예. 그게 얼마나 실익이 있을까 싶어요. 또 막상 한다고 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만 막상 한다고 손치더라도요.
아니 그런데 이제 지금은 뭐 어제도 대통령이 <laughs> 1 플러스 1을 100으로 얘기한다고 오염수 방류 반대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걸 봤을 때 할 가능성은 없다고 보여지는데 저희들이 뭐 그렇다고 우리가 안전을 스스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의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지금. <laughs> 예. 네.
정부가 안 지켜주면 국민들이 그런 정치권을 압박을 해서 실제로 일본이 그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할 때까지 저희가 뭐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럼요. 예. 예. 자, 대표님, 그렇다면 중장기적인 이 대안에는 어떠한 방법들이 구체적으로 있을까요? 혹시 혹여 뭐 고민하고 계신 부분이 있을까요?
사실 지금 그 오염수 해양 방류는 일본 정부의 의지만 있으면 당장에 실현할 수 있는 안이 있어요. 그 오염수를 시멘트하고 모래와 섞어서 콘크리트도 고체화하면 지금 오염수 탱크를 5년 안에 다 비울 수 있고 이걸로 고체화했을 경우에 당연히 이제 주변국에 미친 영향이나 방사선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도 최소화할 수 있고 또는 뭐 지금 이제 탱크에 저장하고 있는데 이런 탱크를 우리 뭐 여수나 이런 데도 있는 원유 비축 탱크처럼 크고 더 크고 견고하게 만들어서 육상에 보관하면 뭐 기술 개발도 필요 없고 당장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 아하. 예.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건 아니군요.
네,
얼마든지 찾으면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냥 지금 당장에 실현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사실은 뭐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이런 중국 강경하게 반대하고 러시아도 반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국들이 정말 연대해서 일본 정부에게 압력을 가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럼요. 예. 예.
저는 이제 지금 광주시에는 조금 부탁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제 국민들이 수산물 관련해서 되게 좀 불안해 하시잖아요.
네.
대비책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아마 광주시도 환경보건연구원 이런 데서 방사능 식품 검사를 할 거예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교육청도 아마 할 거고 그래서 중앙정부는 네, 중앙정부 말고 지방자치단체하고 교육청에서도 이 식품 방사능 측정하는 기기는 되게 비싸요.
예, 학교 급식 때문에 하더라고요. 예. 아하. 예.
비싸고 해외에 있기 때문에 그 설비를 들여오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오염수 영향이 아직 오지 않을 지금부터 그 방사능 측정 설비를 구입하는 계획과 설치하는 계획을 세워서 이거를 촘촘하게 특히 시민들이 즐겨 먹는 다소비 수산물, 그다음에 학교 급식 식재료 이런 거에 대한 방사능 측정을 해서 지금부터 준비해서 대비하고 국민들에게는 이제 수산물 안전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걸 제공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지금 필요해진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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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예전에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했는데 좀 불행히도 다시 그런 상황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여기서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자, 대표님 여기서 급 궁금한 게요. 우리가
네.
간이 측정기 있지 않습니까? 혹여 이 체온계처럼 이렇게 되는 게 있던데 이걸로는 이거하고 말씀하신 이 설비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인가요?
네, 네. 네. 아, 안 됩니다.
설비 자체가요?
네, 잘 물어보셨는데요.
장비가? 예, 예. 어떤 개념이죠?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는 그런 계측기는 식품의 방사능 검사 못해요.
그거 있잖아요. 예, 예. 아하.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리는 기기는 제가 한 10년 전, 아니 12년 전?
예.
그때 구입했을 때 1억 5천만 원이었어요.
대당 가격이 그 정도 된다 말씀이시죠?
네네네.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이 설비를 사기가 힘들고 또 무게도 1톤이 넘기 때문에 그리고 관리도 되게 어려워요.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예. 네.
그래서 제가 지방자치단체하고 교육청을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
시민들이 그렇게 요구를 해서 그 설비를 들여와서 광주 시민의 안전, 나아가서 우리 국민의 안전인데 그런 그 방사능 식품 검사를 촘촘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결과치를 다 공개하고 그런 데이터들을 토대로 시민들에게 안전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야 됩니다.
예. 그럼요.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정말 좋은 의견을 좀 주셨는데 저희들도 간이 측정기만 가지고 있으면 다 이게 측정이 가능한 것으로 저도 알고 있었는데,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안 됩니다. 그 간이 측정기는 라돈 이런 거는 라돈 측정하는 게 있고, 우리가 TV나 이런 데서 괜히 이런 측정기 갖다 대서 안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심하게 말하면 다 가짜예요.
예, 예. 예. 이거 보여주잖아요, 이게. 네네. 아, 그렇군요.
그거는 이렇게 식재료를 분쇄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측정하려고 그러면 약 2시간 48분, 3시간 가까이 기계를 돌려야 돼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기계를 대서 방사선이 나왔다.
병원은,
그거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아, 그렇군요.
방사능 덩어리예요.
그러니까요. 쉽게 말하면 병원에 가면 문진하는 거하고 조직을 떼내서 조직 검사하는 거하고 그런 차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자세히 말씀 또 드릴 수 있기를 바라는데, 여하간 저는 이제 광주시에 있는 시민단체든 또 학부모 단체든 이런 데에서 지자체하고 교육청이 먼저 이런 그 설비를 마련해서 시민들에게 정확하게 그 측정 결과를 공개하고 그런 내용이 축적이 돼야 또 시민들의 불안감도 들고 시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지자체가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옳으신 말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대표님 오늘 정말 좋은 정보 또 정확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다음번 기회에 다시 한번 모셔서 또 이 말씀 전문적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정말 바쁜 일정이실 텐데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혜정 지속가능발전연구센터 공동대표와 이야기 함께했습니다.